아.
뭐, 뭐 말을 해.
바뀌었네.
야, 풀어 빨리.
형 없어져가지고
나는 아, 너 아니고 주현이었구나. 골대 맞고선 주현이한테 공 또 꽂는 거 봤는데 다들 골대 맞은 거에 <laughs> 그렇지, 너지.
형, 나 그거 따로 저장해갖고
얘인 거 같아. 얘가 찬 게 골대 맞고 주현이한테 딱 흘렀는데 <laughs> 걔가 그치.
도 그거 걷어내더라. 어. 오! 그 나도 그 한 이십 번 봤어요.
아, 저거 골대 맞을 뻔.
와, 저게
아, 근데 궤적이 어 이게 골대 난 나갈 정도로 봤거든. 근데 딱 떨어지더라 거기서. 아, 정도가 어떻게 나오나 진짜 재밌어. 정도가 깽판을 좀 쳐줘야 재밌는데.
오! 아유. 창민이가 번뜩임은 있는데.
어, 아, 난 진짜 난 제이의 세영이라고 봤다니까.
어. 어.
근데 애- 약간 공격 포인트가 애매해.
어. 그러니까 잔실수가 좀 있지. 오! 오! 오!
우리가 그럼 범안로랑 처음 하는 거야?
아니야, 정도랑.
정도랑이야?
정도가 B. 어, 정도 왜 방코트야? <laughs>
오늘 하고 싶은 대로 하겠지 뭐.
아니, 정도가 거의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거에 다 무너졌어. 마라도나 김세영.
세영이가 저 저거를
너무 잘해. 일 대일이 아니라 일 대 삼도 잘해.
근데 저거 지금 수비가 못 따라갈 것 같은데?
<laughs> 다 제껴. 그니까 너무 잘해. 마라도나.
저 패널 안에서 세 명 정도를 이거 한다는 게 난 너무 신기해.
음. 마라도나 마라도나.
저번에 구 라운드 때 제 키퍼 누가 했어요?
누구였지? 동찬이 형이 많이 하고 그 둘이 형이 한 번 하고. 어 뭐야, 넘어갔다. 씨. 공 형 여기.
컨디션 좋죠? 어우, 영찬이 후. 오, good. 흘려. 아, 성빈이 잘한다, 잘한다. 어, good. 아, 영찬이.
들 좋다.
그러니까 가까워서 좋아.
경기도 되게 좋네.
오, 오, 오. 아유, 저기 성빈이한테 가네. 오, 뺏겼다. 평화 형. 오, 오, 좋댔다.
안 돼.
와, 나이스 수비다. 어, 어, 나이스 수비. 저거는 이제 사람을 막아야 돼. 이미 공 빠졌잖아. 근데 어깨를 잘 걸친 거야.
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하고 싶다.
응.
너무 재밌어 이거.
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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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봐라. 아, 이상하네. 오,
안돼.
와, 좆될 뻔했다.
와. 세영이 형이 저런 게 개 무서운 것 같아.
어, 빨라서 그래.
개 무서워.
생각보다 빨라서.
우리가 이겨줘야 재밌는 거 아니야? 정도가 이겨야지.
그치.
그지?
어. 도깨비 팀이야. 오, 영찬이. 에이씨. 오. 어?
어, 정환이 형이 안 나왔나?
정환이 형 있어.
정환이 형이.
어. Good.
이세요. 이거
어, 땡. 너 길어. 너 거기서 길게 가. 오, good.
어, 아 정환이 형 저기 있구나.
오! 크로스하면 안 돼!
어, 대...
오!
아 너무 재밌다. <laughs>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재밌는데?
오. 와, 저걸 가슴으로 잡네. 기본기, 씨. 어우, 정도 좋은데?
아직 영 대 영이죠?
응.
정도 이겼습니다.
그래. 아, 참, 축구 멋있게 한다, 영찬이는.
이쁘게 하지 않아?
어.
진짜 이쁘게 하잖아.
저렇게 자세가 멋있는 애들이 실수를 잘 안 해. 슛이고 패스고.
우리 수비형 미드필더 계속 한 명이야 계속.
고생 고생. 오, 오, 나이스 비.
저거 들어갔으면.
오! 오! 오, 씨. 어, 잘 차고 잘 막았네.
뭐야, 와.
지리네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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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, 홈런 지렸다. 시간 봐줘요, 시간! 십오 분 시간 봐줘요. 십오 분! 끌면 안 돼. 아유. Good.
어깨 넣어, 어깨 넣어, 어깨 넣어.
오. 와, 저게 또. 아, 성진이 형 나이스. 현진아. 아유.
영찬이. 와.
야.
와. 영찬이 줘. 영찬아. 그래. 정아야. <laughs> 와. 와. 핸들. 핸들 아니야? 핸들 아니야, 핸들? 아, 현진이 강하게 어필하지. 나도 봤는데.
나도 나도 살짝 그런 것 같았는데.
이제 십 초 남았.
야, 경기 존나 재밌네.
재밌어, 재밌어.
<laughs> 와, 씨, 김영찬.
나는 훈모 형이 대박인 것 같아. 훈모 형 저거 어떻게 막았냐?
아, 그건 지렸다. 홍성빈이다.
마지막이야, 일 분.
Good! Good!
가자! 가자!
아,
바짝 바짝.
레프리 시간!
성준 성준!
와.